오늘은 손님 초대했을 때나 명절에 미리 만들어 두고 차갑게 먹을 수 있는 사태냉채 준비했습니다. 사태 먼저 삶아 줄게요. 양파 하나 반 갈라 넣고 통마늘 한 줌, 그리고 통후추 일 테이블스푼, 굵은소금 일 테이블스푼 넣고요. 사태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어서 먼저 끓여주세요. 물이 먼저 끓을 때 고기를 넣어야 돼요. 통사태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먼저 씻어주시고요. 너무 굵은 기름 덩어리와 근막을 적당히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기름 덩어리를 잡고 칼을 살짝씩 밀어주면 잘 떨어져 나오거든요. 꼼꼼하게 제거해 주시고, 오늘 조그마한 알사태 하나랑 큼직한 사태 합해서 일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 모양이 잘 잡힐 수 있게 요리용 면실로 묶어줄 건데요. 긴 사태를 한 네 군데 정도 먼저 묶어준 다음에 세로로 실을 다시 묶어줄 거예요. 탄탄하게 잘 묶어주시고, 실을 가로로 묶어둔 실에 고리를 깨듯이 깨어주면서 탄탄하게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가족끼리 그냥 먹을 때는 면실로 묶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손님 오셨을 때는 단단하게 모양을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잘랐을 때 예쁜 모양을 낼 수 있습니다. 면실 묶는 걸 꼼꼼하게 보여드리려고 시간을 좀 많이 끌었죠. 탄탄하게 묶어주시고 남은 실은 곳곳에 묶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고기 삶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넣어주시고요. 뚜껑 덮어서 다시 끓기 시작하면 보글보글 끓는 상태를 유지하게 이 정도요. 온도를 중약불로 줄여서 구십 분간 삶아주겠습니다.
차가운 사태냉채에 오이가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오늘 색깔 이쁘라고 초록색 가시오이 두 개 준비했어요. 흐르는 물에 껍질을 반쯤 벗겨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쓴맛이 날 수 있으니까 끝부분은 넉넉하게 잘라주고 길게 반 갈라줄게요. 그리고 씨 부분은 도려내시면 돼요. 숟가락으로 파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얇지 않게 어썰어서 준비해 줄게요. 잘라진 오이는 비닐봉지에 담고 절여줄 건데요. 소금 일 티스푼, 설탕 일 테이블스푼 더해서 잘 섞어준 다음에 공기를 완전히 빼고 비닐봉지를 묶어서 삼십 분간 절여줄게요. 이렇게 묶어주면 중간에 뒤집어 줄 필요 없이 골고루 잘 절여지거든요. 그리고 곁들여 줄 적양파 하나 준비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채칼에 얇게 슬라이스해서 너무 매운맛이 도드라지지 않게 찬물에 한번 헹궈 줄게요. 미리 차가운 물에 헹궈서 물기를 빼두면 훨씬 더 부피감 있게 그리고 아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어요. 고기가 잘 삶아지고 있죠. 끓는 상태는 이 정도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구십 분 다 됐습니다. 고기는 충분히 익었고요. 이때 바로 잘라주는 것보다 불 끄고 뚜껑을 덮은 상태로 두 시간 정도 한김 식혀줄게요. 그래야지 고기가 훨씬 맛있어요. 오이 야채 물기 제거하는 걸로 제거해봤는데 그냥 손으로 <laughs> 짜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통마늘 직접 다져서 일 테이블스푼 준비해 줄 건데요. 냉동실 들어있는 마늘은 맛이 없으니까 통마늘을 직접 굵직하게 다져서 사용하세요.
귀찮아도 직접 다져서 사용하는 게 알싸한 맛도 있고 잡내도 나지 않고 훨씬 좋아요. 냉채 소스는요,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설탕 일 점 오 테이블스푼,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맛간장 사 테이블스푼, 식초 사 테이블스푼. 저는 하인즈 식초 산도 오 퍼센트짜리 사용했어요. 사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설탕과 소금이 녹을 수 있게 충분히 잘 저어주세요. 기름이 들어가면 설탕이 잘 녹지 않거든요. 설탕과 소금이 녹고 나면 고추기름 이 점 오 테이블스푼을 넣고 다시 잘 저어줄게요. 미리 만들어 둘 때는 소스를 한 한 배 반 정도 넉넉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절여서 물기를 꼭 짠 오이에는 소스 삼 테이블스푼을 미리 버무려서 냉장고에 차게 넣어두시면 오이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 찬물에 헹궈서 매운기를 좀 뺀 적양파도 야채 스피너로 물기를 잘 제거해 주세요. 포슬포슬 예쁘죠? 한 김 식은 사태를 잘라볼게요. 사태를 꺼내서 면실을 가위로 꼼꼼하게 잘라내고요. 두께가 얇은 건 바로 잘라주시면 되고, 사태가 두꺼울 때는 길게 반 갈라서 슬라이스 해주시면 돼요. 너무 두껍지 않게 최대한 얇게 잘라주세요. 뜨거워요. <laughs> 두 시간 정도 식히는 게 좋은데요. 촬영하느라고 한 한 시간도 되기 전에 잘랐나 봐요. 고기 사이사이에 콜라겐 덩어리 보이시죠? 두께가 두꺼운 거는 반 잘라서 얇게 슬라이스 해줄게요. 사태 일 킬로그램 만들어 보면 또 얼마 안 되거든요. 손님 치르실 때는 넉넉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티에 고기를 가지런히 담아주시고요. 만들어 두었던 소스를 조금 남겨놓고 고기에 골고루 끼얹어 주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차갑게 식혀주시면 됩니다. 차갑게 식혀진 고기를 접시에 예쁘게 펼쳐서 담아주시고, 오이 무쳐둔 것도 넉넉하게 담아주세요. 그리고 색도 예쁘게 적양파채 듬뿍 올려주시고 남겨두었던 소스를 골고루 끼얹어 주시면 돼요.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